두려움에 대한 대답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길을 걷다 보면 반려견과 함께 들어갈 수 없는 장소를 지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반려견은 혼자 밖에 나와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때때로 조금 덩치가 큰 반려견을 볼 때에 혹시라도 이 반려견이 나에게 달려들면 어떡할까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생각 또 그러한 염려가 부질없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반려견은 기둥에 묶여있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그 반려견이 나를 해하려고 달려와도 그 기둥에 묶여있는 한 그 반려견은 나를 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만약에 반려견이 기둥에 묶여있다 할지라도 내가 반려견에게 가까이 가면 반려견에게 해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는 한 반려견은 나를 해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두려움과 염려가 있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 두려움을 하나님의 말씀에 묶을 때에 우리는 그 두려움과 염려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우리가 두려움에게 가까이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에 가까이 나아갈 때에 우리의 삶의 근심과 염려로부터 우리는 평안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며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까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십 절입니다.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야 하지 말아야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왜냐하면 다섯 가지 약속의 기둥이 있기 때문입니다. 십 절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내가 나의 의로운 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우리 함께 고백할까요? 십 절입니다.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내가 나의 의로운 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주어가 누구입니까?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의 하나님이 되시며 나를 굳세게 하시며 나를 도와주시며 하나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나를 붙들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누구입니까? 모세가 타지 않는 떨기나무 가운데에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 하나님 앞에 모세가 질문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나에게 알려주세요. 그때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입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하나님은 모세에게 두 번에 걸쳐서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하나님은 사람들이 만들어낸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영원전부터 계시는 자존하시는 분이심을 모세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를 잘 보여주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세상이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셨습니다. 세상이 만들기 전부터 하나님은 존재하셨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온 땅의 주인이십니다. 조금 우리의 삶과 거리감이 느껴지시나요? 잠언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이렇게 지혜자는 고백했습니다. 왕의 마음이 여호와의 손에 있음이 마치 봇물과 같아서 그가 임의로 인도하시느니라.
팔레스타인 지역은 물이 매우 부족한 곳입니다. 그래서 농부는 자신의 밭을, 자신의 논을 경작하기 위하여 물을 가둬 놓습니다. 그래서 그 가둬놓은 곳을 향하여 보라고 부릅니다. 농부가 둑을 쌓아서 자신이 원할 때에 그 물을 사용하는 것처럼 왕을 하나님께서 붙들고 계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왕이 누구입니까? 힘과 권력을 가진 자입니다. 자신의 마음대로 결정할 수 있고 자신이 원하는 대로 행할 수 있는 존재가 왕입니다. 그런데 잠언 이십일 장 일 절에서 그 왕의 마음이 여호와의 손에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왕이 자신이 원하는 대로 행하는 것 같지만 그의 마음을 붙들고 있는 자가 여호와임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온 땅의 창조주 되신 하나님, 온 땅의 주인 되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이렇게 창조주 되신 하나님, 온 땅의 주인 되신 하나님은 안락한 의자에 앉아서 팔짱을 끼며 우리의 삶을 관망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에 직접 개입하시고 우리의 삶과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로부터 인도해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모세가 나는 할 수 없습니다. 그 하나님의 명령 앞에 두려워하고 염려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출애굽기 삼 장 십이 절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나님께서 두려움과 염려 가운데 있는 모세에게 내가 너와 반드시 함께 있겠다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우리의 두 눈으로 볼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예수님의 탄생을 예언했습니다. 그 말씀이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실 때 그분을 임마누엘이라 이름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이름의 뜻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자들에게 지상 명령을 내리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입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십니다. 지상 명령을 주시고 내가 잘 하나 못하나 보겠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항상 함께 하겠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처음에 탄생에 함께 하심을 약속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마지막 순간에도 예수님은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말씀하셨습니다. 그 중간은 어떻게 될까요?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 절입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함께 모인 사람들, 예수님의 이름이 마음속에 품겨진 사람들, 그들과 함께 하겠다 예수님은 약속해 주셨습니다. 어떤 의미입니까? 우리의 삶의 처음과 우리의 삶의 과정과 우리의 삶의 마지막 순간까지 우리를 떠나지 않고 우리와 함께 하겠다 약속해 주셨습니다. 왜 이것이 중요할까요? 왜 우리가 이 말씀을 붙들어야 할까요? 왜냐하면 두려움과 염려가 우리에게 찾아올 때에 우리는 정작 보아야 할 예수님을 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처음으로 그리고 마지막으로 물 위를 걸었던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입니까? 베드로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이 계시는 그곳까지 잘 걸어갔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순간에 그가 바다 밑으로 빠졌습니다. 왜 빠졌을까요? 마태복음 십사 장 삼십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베드로가 예수님을 바라보았을 때에 그는 물 위를 걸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보다 더 실제적인 위협, 풍랑이 베드로의 눈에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그 바람을 보고 베드로는 바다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우리의 삶에 두려움과 염려가 찾아올 때에 그 두려움과 염려는 실제적인 어려움입니다. 그래서 그 두려움과 염려가 너무나도 크고 선명하고 분명하게 보입니다. 그래서 정작 그 두려움을 붙들고 계시는 예수님을 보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할 때에 우리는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는 주님을 더 붙들어야만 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은혜를 받는 자가 누구입니까? 누가 이러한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까? 십 절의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십 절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내가 나의 의로운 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그 약속의 말씀을 누릴 수 있는 자가 누구입니까? 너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믿는 자들과 믿지 않는 자들에게 동일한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살아가야 하는 기본적인 은혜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오 절입니다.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기본적으로 살아가야 하는 모든 은혜들은 악인과 선인, 의로운 사람들, 불의한 자들에게 동일하게 베풀어 주십니다. 그러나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내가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라고 하는 특별한 은총과 은혜는 하나님의 백성만이 누릴 수 있는 특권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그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 염려와 근심과 걱정 가운데 계십니까? 그 두려움 앞에 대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이라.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심이라. 하나님이 나를 굳세게 하리라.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리라. 하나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나를 붙들고 계심이라. 그렇게 두려움 앞에 당당히 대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말씀을 너무나도 잘 고백하고 있는 찬양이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제목은 두려워 말라입니다.
두려워 말라, 너와 함께함이니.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 됨이니. 무서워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너는 마음에 염려치 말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내 손으로 너를 꼭 붙잡아 주리라. 내가 너를 의롭게 함이니 너는 마음에 염려치 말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라. 하늘을 지은 창조주라. 땅의 소산을 베푸는 자 나는 여호와니라. 나의 의로 부름받은 자, 나의 찬송을 부르는 자, 너는 두려워 말라. 아멘. 이 찬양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려움과 염려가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올 때에 이 약속의 말씀에 우리의 삶을 묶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삶에 함께 하시는 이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에 항상 두려움과 염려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때에 그 두려움 앞에 이 약속의 다섯 가지 말씀을 대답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은혜는 아무나 누릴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만이 누릴 수 있는 특권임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 우리 모두가 이 은혜를 누리며 하나님의 평안 가운데 거하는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